아니 약간 분위기가 약간 소개팅 소개팅 분위기가.
헐, 어머머머, 너무 잘 어울려. 슝. 와우. 오, 맛있겠다. 음. 음. 오늘 저 쉬는 날이거든요. 오랜만에 아무 생각 없이 혼자만의 시간을 좀 즐겨보려고 해요. 음. 오늘 혼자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뭐 옥수수들이랑 좀 수다 좀 떨어보려고요. 음. 옥수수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리고 요즘 감기가 유행이어서 다들 감기는 안 걸리셨는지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이번 감기가 엄청 아프대요. 감기 조심하고. 나는 요즘 얘랑 둘이 있거나 아니면 혼자 좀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편이에요. 혼자 있으니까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아, 옛날에는 혼자 있는 게 싫었거든요. 외로워가지고. 근데 요즘은 혼자여도 할 수 있는 것들도 되게 많고 혼자만의 시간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꾸라, 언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언니 영화 좀 봐도 되겠니? 뭐 입지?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기본적으로 좀 따뜻해야 될 것 같아요. 따뜻하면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안꾸룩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꾸안꾸니까 트레이닝복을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귀엽죠? 이게 기모여가지고 엄청 따뜻하거든요? 이걸 입어야겠어. 겨울 꾸안꾸룩 완성!
이렇게 입어주고 여기 위에 아우터도 입어야 돼요. 이건 이너예요. 이렇게 입고 헤드폰 이렇게 딱 쓰면 어울리죠. 요즘 데일리 룩 입을 때 이 소니 헤드폰을 자주 착용하는 편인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제품이에요. 플래티넘 실버 컬러인데 자세히 보면은 약간 좀 오묘하면서 아이보리 컬러도 좀 섞여져 있고 그레이, 아이보리, 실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레이와 실버와 블랙 이런 느낌의 포인트를 좀 줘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캐주얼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무드를 낼 수 있는 그런 헤드폰이어가지고 완전 딱 제 스타일이에요. 약간 심플하면서 깔끔하고 어느 룩에나 정말 다 잘 어울려요. 비니를 써봐야겠다. 요즘은 헤드폰이 음향기기에서 벗어나서 좀 하나의 패션 아이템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 이렇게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냥 이렇게 딱 목에만 딱 걸쳐도 엄청 힙하고 이렇게 완전 힙 그 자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오늘 룩. 그리고 지금 밖에 진짜 엄청 춥거든요? 소니 헤드폰으로 귀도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주면 일석이조 아니야? 귀도 따뜻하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겨울 필수템이야, 겨울 필수템. 그리고 요게 헤드폰이 정말 엄청 가벼워요. 타 브랜드 헤드폰도 있는데 확실히 얘가 좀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목이나 이런 어깨 이런 데 좀 덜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 공항에 이렇게 공항룩으로도 너무 예쁘겠다, 그쵸? 캐리어, 캐리어 여기 잠깐 합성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끌고 헉! 공항룩으로도 정말 딱이네. 어, 코트도 괜찮은데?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맥주를 먹으러 가볼까? 난맥이라니. 조금 신나네요. 아, 이 헤드폰 진짜 따뜻하다. 그리고 제가 또 이 헤드폰을 사용하면서 되게 편리하고 신기했던 기능이 있어요. 노이즈 cancelling이 너무 심하면 차나 자전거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진짜 위험하거나 놀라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헤드폰은 이렇게 주변을 걸으면 자동으로 주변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이런 게 진짜 너무 편리하고 좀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위험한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어, 한 달 전인가? 이거 진짜 찐 실화인데 이어폰을 끼고 걷다가 뒤에서 빵빵 거리는 거를 못 들은 거야. 크게 빵 했는데 이제 그 빵 소리를 듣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길거리 지나다닐 때 너무 위험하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요 소니 헤드폰은 주변음을 허용해주는 주변음 허용 기능이 있어요. 다른 제품들은 수동으로 이렇게 좀 줄여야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자동으로 알아서 척척 줄여주니까 이런 게 진짜 편리하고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런 기능은 진짜 완전 칭찬하지.
명동에 있는 수제 맥주집 왔어요. 주문할게요.
아, 네, 저희 주문 이쪽 패드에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 패드로 하는 거 네.
여기 네, 패드 터치해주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블루베리 맛이 나는 맥주래요. 음, 오, 진짜 와인 맛이 나네. 음, 맥주 같지 않고 음료수 같네. 지금 혼자 있는데 뭔가 그냥 이렇게 혼자 먹고 집에 돌아가기 아쉬워가지고 제가 정말 팬이었던 오빠가 있거든요. 오빠한테 한번 연락을 해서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 해요. 음. 안 받네. 마상. 안 받는다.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Music is my life. 무슨 노래 듣지?
이제 모든 시간들을 나와 함께.
오빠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들어오시지요.
오빠 <laughs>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진짜 팬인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짠. 와, 존맛.
맛있어요?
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랐네.
잘 시켰구만.
오늘 아주 술이 잘 들어가는구만.
<laughs>
근데 오빠가 원래 말을 잘 못 놓는구나.
어, 저, 저 원래 말 잘 못 나가지고.
근데 저도 그렇긴 한데. 아, 그리고 웃긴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오빠 너무 팬이어가지고 환승연애 끝나고 얼마 안 있다가 오빠를 마주쳤는데 오빠한테 사진 한번 찍고 싶다고 같이 셀카 찍어줘. 저 진짜 근데 저 그런 적 처음이에요.
아, 진짜로요?
네. 오빠가 찍어줬거든요. 너무 친절하게. 근데 오빠가 기억을 못해요. 그게 전지 몰랐대요.
<laughs> 아, 근데 난 진짜 몰랐어요. 아, 왜냐면 그때 이제 술 마시고 있었어가지고 술도 조금 마셨고 막 어둑어둑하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또 되게 오래됐어요.
응. 이렇게 먹. 어. 그치, 그치, 그치. 작년이었어.
어, 작년 막 시월이었으니까 반년 지나고 나서 다시 그 만난 거라 가지고 저는 그래서 당연히 플리마켓 때 처음 본 줄 알았죠.
시월. 네. 맞아, 플리마켓. 음, 어. 근데 그때 오빠 그 회식 안 하고 가서 좀 아쉬웠었어요.
음. 아, 플리마켓 때?
응.
맞아. 그때 아, 회식할라 했었는데 그때 끝나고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막 짜잘짜잘하게 뭐가 많아가지고.
바쁘신가 보다. 오빠 약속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엔티제이.
맞아.
음.
와, 근데 오빠 질문. 오빠 원래 이엔에프제이 아니야? 원래 F 아니었어요?
이엔에프제이, 이엔티제이 왔다 갔다 해요.
아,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T 성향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한데, 아, 모르겠어. 솔직히 엠비티아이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T예요.
<laughs> 맞아. 내 엠비티아이 싫어한다니까 그게 이엔티제이 특징이라고 하더라고.
음. 어. 요거는 오뎅탕이고요. 요거는 트러플 감자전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 난 트러플 좋아해가지고.
저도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우울해.
음. 아니, 오빠 유튜브 보니까는 오빠 막 저 만나기 전에 엄청 많이 <laughs> 만나셨더라고요, 그날.
그때 바빴어.
깜짝 놀랐어요, 저.
바빴어.
그래서 썸네일이 저여서 좀 기분 좋던데요.
아, 진짜로?
네. 역시 오빠 좀 잘하더라고요.
근데 또 <laughs> 또 어그로성.
아니, 너무 잘하던데요?
아유, 아니. 아니, 약간 분위기가 약간 소개팅, <laughs> 소개팅 분위기가 나가지고 아, 이게 좀 어색해가지고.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닌데. 그러니까. 아, 저희가 이제 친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다음에는 조금 더 친한 바이브로.
그러니까 다음에 좀 더 친한 바이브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이게 너무 막 존댓말하고 막 일 얘기하고 막 그래서 그런가? 반말하면 더, 더 소개팅 같으려나?
그, 그 말이 제, 제일 무서워요.
아, 그 말이 더 그런가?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말 편하게 할까요? <laughs> 어.
오빠 먼저 편하게 하면 저도 편하니까.
그런가? 아, 제가 편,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연수야. 짠.
어. 저 오빠 다음에 그 나 지금 데이트라는 컨텐츠 있는데 오빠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
음,
우리 옥수수들이 되게 좋아할 거야, 오빠를.
옥수수?
응, 우리 구독자 애칭이야.
수수연수에서 옥수수야?
응, 오빠 꼭 나와줘.
조, 좋아하실까?
응, 완전 좋아하지. 내가 좋아하면 옥수수들은 좋아해줘.
아, 그래?
응, 나와주세요. <laughs> 아, 힘들어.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헤드폰을 목에 걸고 막 귀에 쓰고 그랬는데도 진짜 가벼운 것 같아요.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간대요. 좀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목 디스크가 있어요. 이거 진짜예요. 목에 무리가 가거나 좀 이렇게 피곤하면 바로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눈도 아프고 심지어 팔까지 좀 저린 편이거든요. 목에 무리가 안 가서 되게 저한테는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인강을 또 듣잖아요? 안경을 끼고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헤드폰 안쪽 소재가 진짜 부드럽고 레더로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하네요. 그래서 안경을 끼고 이어패드를 딱 부착시켜도 전혀 아프지가 않고 진짜 편안하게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모두가 다 사용할 때 진짜 편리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으아, 추워. 여기 소품이 하나하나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브런치 카페예요. 내부도 엄청 넓고 일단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여기서 혼자 브런치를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 요즘 너무 힘들었어. 제가 지금 브랜드도 하고 있다 보니까 할 일이 정말 많고 신경 쓸 것도 진짜 많아가지고 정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혼자 브런치를 먹으면 좀 기분이 나아지더라고요. 혼자만의 시간을 좀 즐기도록 할게요. Listen to the music. 비가 오기 때문에 그런 유럽 감성과 비. 떠오르는 음악이 딱 하나 있다. 비 오는 날은 이 노래지.
All I know is we could go anywhere, we could do. Hold me in the moment.
제가 엄청 좋아하는 메뉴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 저는 소니가 noise canceling 맛집인 줄 몰랐네. noise cancelling이 진짜 완전 미쳤더라고요. 제가 막 혼자 어디 가고 그럴 때 막 되게 막 부끄러워하고 막 창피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딱 끼고 그냥 있으면 정말 갑자기 주변 소음이 확 작아지면서 얘랑 저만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덜 부끄럽고 그냥 주변 시선을 좀 신경을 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카페에 왔을 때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주변 소음이 안 들리니까 집중도 잘 되고 공부하실 때 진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헤드폰을 구매할 예정이었던 분들은 소니 매장에서 한번 청음을 꼭 한번 해보세요. 직접 자기가 이렇게 듣는 거랑은 너무너무 달라요. 비도 오고 음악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정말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이에요. 비가 너무 많이 와. 이제 쇼핑을 좀 해볼까 해요. 요즘 쇼핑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살짝 한번 구경을 해볼까. 한남동까지 나왔는데 그냥 집에 가기 너무 아쉽잖아요? 아, 근데 비 오니까 힘들긴 한데 감성은 너무 좋다. 이렇게 음악도 듣고. 아, 내가 요즘 진짜 깨닫는다니까. 듣는 즐거움이 뭔지 알았어요, 정말. 여기는 노앙이라고 디자이너 브랜드 샵이에요. 와, 장갑 귀엽다. 요거 내 스타일인데? 어, 핑크도 있네요.
음.
Above the blue.
오, 이런 옷도 완전 내 스타일인데? 헉, 예쁘다. 오. 오, 이 패딩 내 스타일인데? 살까요? 말까요? 계획에 없던 지출이긴 한데. 오, 여기 강아지 옷도 파네요. 귀여워라. 후드티인가 봐요. 우와, 예쁘다. 이거 사고 싶은데? 오, 이십사 년도 게 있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지하철을 탑니다. 아, 지하철 진짜 오랜만이야. 꿀떡이 아까 그 편집샵에서 <laughs> 제가 옷 사줬어요. 귀엽죠? 야, 삐졌어? 야! 꿀아. 개귀여움. 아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너무 망가져가지고 뉴에라 비니를 썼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진짜 알찼다. 재밌었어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은근히 힐링이 되더라고요. 가끔은 진짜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착용한 요 소니 헤드폰은요, 십이월 사일부터 소니와 뉴에라의 겨울 프로모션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정품 등록한 고객 대상으로 오만 원 뉴에라 상품 교환권을 드린다고 해요. 짱이죠? 이번 기회에 저처럼 이렇게 뉴에라 비니도 함께 예쁘게 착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아니, 실화야? 이거 봐봐. 헉, 너무 귀여워. 음. 인사해, 꿀. 어머머머, 너무 잘 어울려. 헉, 어머어머, 어머. 안녕. 숑.